안전한 운영을 위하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고향에 왔습니다. 제가 또 부산 출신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영화 보셔야 되죠? 여러분들이 아주 보시게 될 즐겁고 흐뭇한 영화 퍼스트라이드에서 정태정 역할 연기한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객석도 빨갛고 기분이 되게 여러분들 또 흐뭇한 또 얼굴을 또 보니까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영화 아주 아주 즐겁고 재밌을 겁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그리고 돌아가시면서 영화 재밌게 재밌게 보셨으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laughs> 제가 저 약간 스킨십에 약해가지고 <laughs> 여러분 나가시면서 하지마 <laughs> 여러분 가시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많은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영광 영광 김영광.
안녕하십니까! 퍼스트라이드에서 고도진 역을 맡은 김영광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무대 인사입니다. 예, 이게 시험이라고 들었고요. 저희 영화 굉장히 재밌고 즐겁습니다. 즐겁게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알았어요. 안녕하십니까! 퍼스트라이드에서 개그몽 역할을 맡은 강영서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저희 영화 정말 귀엽고 따뜻하고 재밌게 볼 수 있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재밌다고 좀 소문 좀 많이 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진아 선아 한선화!
<laughs> 안녕하세요. 한선화입니다. 옥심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해요. 저 부산 사람인 거 알고 계세요? 반가워요. 아니, 아침부터 이제 부산 무대 인사한다고 이렇게 오는데 참 마음이 설레고 기쁘더라고요. 근데 이 관이 오늘 저희의 마지막 무대 인사 관이에요, 부산에서. 네. 근데 이렇게 관객석이 꽉 찬 걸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이네요, 여러분. 영화 재밌게 즐기시고요. 부산은 의리 아닙니까? 아, 아닌 것 같은데요. 부산 의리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우리 부산 사람들한테 퍼스트라이드 안 본 사람 없게끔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 영화 재밌게 즐기시고 빗길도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퍼스트라이드!